집에 있으면 너무 유용한 가정용품 베스트 쓰리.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 랩 어라운드 그릴입니다. 이 그릴은 숯불 그릴로 사용 가능하고 무연 설계로 캠핑이나 가정에서 바베큐를 즐기기에 정말 좋습니다. 특히 다섯 명 이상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크기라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비비큐 파티에 딱이죠. 화학 물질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캠핑 오븐으로도 활용 가능하니 야외에서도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멋진 바베큐 도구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비아이에스아이엔엔에이의 야외 다기능 휴대용 바베큐 스토브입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바베큐 숯그릴로 금속 재질로 튼튼하게 제작되었습니다. 특히 화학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건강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델 에스케이 공팔칠은 일반 야외 환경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순연료를 이용해 풍미 가득한 바베큐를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캠핑 용품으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니 다음 캠핑 계획 시 꼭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. 온도 조절이 가능한 전기 보온 트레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파티나 가족 모임에서 음식의 온도를 완벽하게 유지해주는 스마트 보온 플레이트입니다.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빠른 가열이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특징이 돋보입니다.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사각형 형태로 어떤 테이블에도 잘 어울립니다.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이 보온 트레이는 특히 대규모 모임에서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음식이 항상 따뜻하게 유지되니 손님들도 만족할 거예요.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